그 작업을 또 해야 되는 건데, 와, 러커라인 보세요.
네, 여기 두 줄이에요, 두 줄. 와, 더블.
어?
도적 더블. 오디세이.
도재욱 더블.
오. 이전 와, 삼 번 댁.
아, 삼 번 댁.
야,
아, 오랜만입니다.
와, 삼백 개 감사드려요.
삼
와, 오랜
사보땡님 thank you.
번 댁.
오랜만에 들려줘 너무 감사드려요.
아유.
아우, 감사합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밤 제가 귀신이래요.
감사드려요.
예, 찾아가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려요. 네, 삼 번 댁님. 저 이렇게 끝장전 오랜만에 저희도 하고 있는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유. 그렇습니다. 진짜 댁은 역시 삼 번 댁이죠.
삼 번 댁이죠.
아, 저는 뭐 무슨 댁, 어느 동네, 어느 댁, 어느 댁 하는데 다 귀-, 귀담아도 안 듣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예, 댁, 댁은 역시 삼
오로지 삼 번 댁.
음,
번 댁이에요.
최고죠.
예.
예, 좋은 동네기도 해요.
네, 네 번째 오디세이 에드벌룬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아, 이영한 타이밍.
음,
예, 분명히 이제 승리하고 나서 본인의 어쨌든 그, 예, 혼자, 어, 경기를 한,
와, 와, 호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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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토큰 팬가입.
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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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행.
와, 뭐야?
<laughs>
저녁 맛있는 거 챙겨. 와, 오늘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아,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와, 너무 감사드려요.
아, 너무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잘
고맙습니다.
예.
먹겠습니다.
중계진기가 나왔어요.
예, 호행 후행 흐행님.
오, 얼마만입니까?
네, 저희 방송은요 열혈 없는 방송, 그리고 별풍선 좀 잘 안 터졌는데 오늘 기가 막히네요.
야, 묵직한 걸로 아주 그냥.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야,
음,
아, 휘행님 너무 감사드려요.
구구이개를 본 지가 언 한 달이 넘어, 한 달도 더 된 것 같은데, 야, 네, 오늘 터졌네요.
오, 네, 넘었죠. 오늘 터졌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팬가입 너무 감사드리고요. 팬가입도 지금 다 터지는데요.
예, 팬가입도 꾸준하게 해주십시오.
음.
이제, 예, 경기에 이제 별다른 어떤 이벤트가 없을 때, 이슈가 없을 때 팬가입 꾸준하게 해주셔서, 예, 저희도 이제 팬이 많은 채널로 거듭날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네, 아, 감사드려요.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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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만 이천에서 한 이만 정도까지 갈 수 있도록.
와, 예.
아, 감사드려요.
어, 흐행, 후행, 후행님의 시작으로 지금은 팬가입이 와, 쉬지 않고 달리고 있어요.
네, 그렇죠. 아니, 그 전까지는 이렇게 뭐 터지진 않았습니다.
네.
음.
저희 지금 즐겨찾기 한번 해주시고요.
와.
저희 개인 방송 지금 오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이렇게 도움 주셔서 감사드려요. 해체를 올립니다.
네, 한 번 더 훼방 놓으려고 했지만 그것은 실패를 했고요.
네, 계속 지금 팬가입이 이어지고 있어요.
아. 야, 진짜 말 그대로 의리죠, 의리.
의리죠.
예, 이 정도가 되면은, 예, 이제 의리를 이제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렇죠.
와, 지금 단체로 팬가입을 한 오십 분 이상
아,
오, 와,
계속 해주고
이리오게
이리오게 스윗 감사드리고요.
계세요.
어, 히토리요,
히토류!
야, 스위트.
히토리요. 와, 이영한 개.
어,
아, 감사드려요.
음, 잘 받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열 개 감사드리고요.
아, 선수들의, 선수들의 경기력도 좋고 또 그리고 오랜만에 뵙는 이제 삼 번 땡님뿐만 아니라 또 새롭게 오시, 오신 그 호, 어, 호행님이라고 할게요.
음,
그냥 호행님이 아, 또 이렇게 구구이개를 후원해 주시면서 분위기가 너무 좋아졌네요.
네. 어, 중간중간 좀 이런 타이밍에 저희 부금도 넣고 좀 해달라는 이야기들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음,
확인하도록. 김뽀녀님 감사드려요.
아, 뽀뇨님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저 드론 계속 괴롭히고 있었고요.
감사드리고요. 네, 트리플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쟁이님도 감사드립니다. 팬가입.
음, 아무래도 이 좀, 어, 같은, 어, 활, 같은 곳에서 활동을 하는 그런, 어, 이 선수들 간에, 그것도 이 메이저 선수들 간의 대결이다 보니까, 어, 이 많은 분들이 또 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네. 음. 네.
네.
없었고요.
저희가 지금 컨텐츠 자, 꾸준히 예, 쉬는 시간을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김뽀뇨님 그때 이제 그 인터뷰할 때 박상현 캐스터와 마지막 인터뷰할 때 이제 엉엉 울었던, 예, 그 뽀뇨님 아니냐 뭐 이렇게 이제 질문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확인할 길이 없고요.
음. 어. 어. 오. 네. G 드라군님도 감사드려요.
오, 우와,
아, G 드라, 드라군은 역시 G
네, G
지드라군.
드라군이지.
드라군이죠.
예.
예.
G 드라군 열아홉 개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당한 거 좀 갚아준데 성공했습니다. 이영한 선수에게 한 타이밍이 나왔고요. 한 경기만 따내면 이 대 이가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음, 오, 좀 쫓기는 것 같았었는데 그것도 위기의 일발의 상황에서 이영한 선수, 예, 가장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어. 네. 음. 아.
아, 집중력 있는 한 번의 어떤 그 역전승.
맞습니다.
그런 부분이 그런, 그럴 때 느껴지는 쾌감 같은 게 있거든요.
파리멘트님 감사드려요. 팬가입.
아, 멘트는 팔이죠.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항상 여러분들이 자주 볼 수 있는 정말 파리처럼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어디서나.
어디서나 사라지지 않고 끈질기게, 예, 잡았다 싶어도 유행하고 돌아오는, 예, 파리 같은 요런 파리, 파리 같은 움직임.
그렇죠? 네. 오, 도망가죠. 오, 네. 네, 이런 움직임.
예.
예.
와, 저거는 진짜 무서워요. 지금 손 들고 있거든요.
와, 이건 날파리 같은데요?
예, 귀신처럼
야, 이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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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probe 널 잡아먹이, 먹어버리겠다.
야, 저걸 미, 몸으로 미는 거 보세요.
네, 이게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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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전에 이제 여성 유저들이 저그를
예.
어?
예.
선택하는 비율이 높았던 게
예.
와.
저글링이 이렇게 뛸 때 발바닥이 보이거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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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기다렸다가, 와,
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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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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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뭐 오리처럼, 예, 물갈퀴가 있네요, 저글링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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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 발바닥이 보인다고 저글링 귀엽다고 그러시는 분들 많으셨어요.
음.
지금은 이게 리마스터가 돼서 이제 거의 약간 이게 보, 보시면 오리발처럼 돼 있잖아요.
오. 예, 오리발, 오리발. 예.
예전에는 그 투디로 봤을 때는 리마스터 되기 전에 저게 동그랗게 표시가 돼서 되게 좀 귀여웠습니다.
오. 네. 오. 오우. 자, 들어갈 때, 우와, 컨트롤.
네.
오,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예.
약간 양서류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 저글링이.
네, 맞습니다. 오리발 진짜라고.
예, 진짜 오리예요, 이건.
맞습니다. 진짜 오리발이에요. 네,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께 원하는 거 다 보여드릴 수 있는 방송 중계진 끝장전.
네. 아, 그럼요. 예, 이렇게 높은 화질로 여러분들이 이제 깨닫지 못했었던 그 역사 오래된 스타크래프트지만 깨닫지 못했었던 부분들을 화면을 통해서 저희가 증명을 또 해주, 해드리잖아요.
음. 네, 그렇죠.
자, 저글링들.
오우.
자, 이영한은 이런 거 안
와와와와와.
어, 구멍, 구멍, 밑에 구멍.
참.
야, 나, 와, 와, 와. 아래, 와, 와,
아이고.
아, 예.
와.
좀, 예, 들어 갈랑말랑한 그런 사이즈였기 때문에 저글링들이 좀, 어, 스텝이 꼬였습니다.
와, 와, 와. 네. 맞습니다.
네.
자, 여기서 하나. 커서를 통해서 좀 잡아내고요. 오. 히드라 테크는 완성. 추가 처리.
그리고 Templar Archive 올라갑니다. 자, 아래쪽 들어가서 지금 다 보고 있어요.
네, 뒤쪽에 언제든지 지금은 파고들 수 있는 저 probe를 커버하기 위한 저글링 하나는 아직도 있고요. <laughs> 이게 서로 서로 놀랐어요 지금.
음. 오우. 야. 워. 워.
달랑 말랑 말랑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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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어, 야, 역시
아.
와.
네. 기복 없는 모습.
컨디션 예 정상이에요 오늘.
네, 기복 없는 모습 나왔죠?
예, 저거를 살아가면은 그건 좀 이상한 겁니다.
그날이 엄청난 날이죠.
네,
살아가면.
음.
게이트.
그리고 또 프로토스 입장에서 이제 에, corsair가 적은 상황에서는 다시 정찰 나가기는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부담스럽습니다.
네.
네. 본진에서 본진과 앞마당 가스 풀로 지금은 이용을 해가면서 어, 뭔가 corsair도 지금은 뽑아내고 있고요.
와. 저희 채팅방에다 팬가입하신 분들이 많이 늘었어요.
아, 많이 늘었습니다. 오,
음.
네.
오늘 뭐 한 백이십 분 가입하셨다고 하는데 이런 날이 없거든요.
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또 저 팬가입하게 되면 좀 즐겨찾기 그냥 되잖아요.
그쵸.
오.
예, 뭐 저희가 분명 도움이 됩니다. 그런 거
네.
네,
하나하나가.
저희 방송할 때마다 와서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아홉 시에 지금 활성화도 들어가고 있고.
corsair도 좀 뽑아주고 있었고 Dark Templar로 슬쩍 지금은 빈틈 한번 노려보고자 움직였었고요.
네. 음. 네. 어, 팬가입 지금도 이어지고 있어요.
예.
어, 기타?
예.
오.
뭐 지금 상황에서는 뭐 큰 유불리가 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예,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네.
프로토스가 스톰을 아주 기가 막히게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지형이 몇 군데 존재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피해서 저그 입장에서는 병력 배치를 꼼꼼하게 해놓을 필요가 있고요.
네. 오.
오버속업이 되자마자 지금 <laughs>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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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진짜 예, 뽕 뽑았습니다.
이야.
다크 죽었지만.
네. Templar 나오기 시작하죠.
네, 히드라로 지금은 압박하면서 스톰을 지금은 빼기 위한 하나의 방식인데,
오.
어, 이번에도 안, 어?
야야야야.
스톰 개발?
완방. 어, 이제 됐어요.
와, 인파이트, 인파이트!
야, 들어가는 거 보세요. 와, 와, 와.
Templar가 뭐가 없어!
와,
와, 그냥 와.
인파이트!
이영한 타이밍.
아니 스톰도 빼고 그 다음에 캐논도 깨고 위기도 지금은 초래하고,
와, 이영한 타이밍. 오.
야, 이거 미쳤는데요?
네. 어, 타이밍이.
예, 방어진 그냥 다 뚫렸습니다.
아니 이거를, 야, 이거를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와서 High Templar 넷 모은 것 지금은 다 죽었기 때문에 뚫린, 이건 뚫린 거예요.
와, 이 타이밍 보세요. 네. 와.
예, 예, 그냥 후, 후속에
네, 뚫었어요. 와, 이걸 뚫어요?
와,
무너집니다 이거.
와, 이걸 뚫어요?
아까 그 이게 러커의 움직임이 이해가 되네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와. 네, 한 타이밍 반박자 빠르게 들어가서 뚫어내버린 타이밍.
네, 야, zealot 발업도 안 됐고 그냥 High Templar만이 희망인데, 야, 더블 찬스에 이 한 방에 이영한 한 타이밍!
와. 아, 더블 찬스인데? 와.
야, 이건 말도 안 되는 무빙이었습니다.
와. 와.
예.
아니 이거 이십만 원인데요?
와, 사이즈, 야, 사이즈 보더니 그냥 캐논, 부, 캐논 곁에 붙어서 templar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스톰도 다 빼먹고 막을 수 있는 방식, 방법 자체가 이제 많지가 않습니다.
네. 네. 와. 네. 아, 이거 지금 캐논 지어지면서 와, 일꾼도 많이 상했고요.
네, 이거를 이, 이쯤에서 공격을 그만해도 저그는 이득을 다 본 겁니다.
네. 아, 포지 터져요. 깨집니다. 자, 들어오는데요. 와, templar 나와 있는 그 타이밍에.
네.
어, 너무나도 지금 위협적이에요. 자, 이미 probe가 일을 못하는 상황에서 이거는 막아도 막는 분위기가 아니고요.
와,
네.
미네랄이 지금은 계속 아, 많이 안 올라가고 있었어요. 본진 자원만 지금 이용을 하다 보니까 저그는 여기에 지금은 자리를 잡았고요.
네.
그러니까 스톰, 예, 굉장히 스톰을 효과적으로 이용을 해가면서 어, 히드라를 지금은 물리쳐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너무 좋은 포지션을 빼앗겼습니다.
오. 음.
와, 이런 공격을 했던 선수가 없죠.
Templar.
이거는 저그로서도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이런 공격이 실패를 했다? 그럼 아까 그 lurker처럼 안겨서 zealot 품에 안겨서 그냥 다 죽는 거였거든요.
음. 네.
야, 그걸 캐, 캐논 앞쪽으로 쭉 들어가더니 high templar와 더불어서 캐논 라인을 그냥 걷어내면서 처음에 뽑아놨었던 초기 templar 네 기는 정말 예, 소중하거든요.
세워두고 있어요. 오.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공격과 수비에 모두 다 이제 핵심 역할을 하는 건데 그 핵심 high, high templar 네 기까지 제거를 하면서 계속 프로토스에게 자원 손해를 일으켰습니다.
네. 음. 네. Lurker 준비. 와, 이거 지금 가둬버릴 생각까지 하고, 하고 있어요.
네.
예, 완전 봉인각 나오죠 지금은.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또 로보틱스 올리고 아까와 같은 이제 그 플레이를 반복을 해야 되는데 버미어처럼 입구 잡혔다 싶은 시점에는 아, 이게 또 체제, 체제 변환하는 수도 생기니까 다크아칸 만들어 놨습니다.
네. 어? 여기다 준비하고 있어요. 한번 좀 세게 얻어맞아가지고 좀 피해가 좀 큽니다.
음, 그래서 지금은 대박을 노려야 되다 보니까요.
인구수는 저그 앞서요.
예, 다크아칸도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 다크아칸 해줘야 돼요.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막혔을 때 프로토스가 도재욱 선수가 선택하는 셔틀 플레이가 나올 것에 대비를 해서 지금은 scourge도 앞마당 쪽에다가 지금은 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셔틀 못 세워나가게 지금은 이 지역을 patrol 해주고 있습니다.
네. scourge까지는 배치를 해놓으면서요.
네.
밀봉.
딴 맘 안 품고 그냥 scourge, 히드라, 아, lurker로 이쪽, 이쪽에다가 lurker로 한 세 줄 그어놓고 옵저버만 탁탁 잡아내줘도 프로토스는 나오기가 너무 힘들죠.
음. 네. 게이트 추가로 지금 두 기가 더 올라가고 있는데요.
네. 아, 드랍까지 개, 드랍까지 개발하면은 이게 뒷마당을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뒷마당도 견제가 가능하거든요.
와. 아예 뭐 들어가서 피해를 입힐 생각으로
아, 앞마당 쪽에 지금은 들어갈 생각인 것 같은데요.
드랍까지 준비했어요.
시야 없는 상태에서 앞마당에 뚝 떨어지는 그런 overlord는 어, 이거 대처도 이게 빠, 진짜 빨라야 되거든요.
아우. 네.
네.
바로바로 그냥
scourge 좀 여기다가 배치를 해놨었고.
네.
광속처럼 움직여야 됩니다. 광속처럼.
네, 내려오는 것까지.
아직 안 보이죠?
아까 죽어가면서 이제 두, 두 줄 긁었는데 프로토스가 반파된. 야, 여기서
네, 여기 준비.
아, 어그로 끌면서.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하나 끌어주고, 어어.
어그로, 어그로. 예.
자, 아래 내려올 수 있어요.
자, 근데 손발이 안 맞아서 한 번 더 끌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시야 확보에 드랍 개발까지 끝난 상황. 어,
아,
아, 이거, 이거.
위로.
본진 앞마당 세 군데 같이 가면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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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세 방향 드랍!
네, 여기 내려, 내려, 내려. 오른쪽. 와, 여기 놓쳤어요.
와, 놓쳐서.
예, 시야에 안 들어와요 지금. 예.
아!
아, 여기 들켰습니다. 자, 오른쪽 잡고 있는 상황인데, 자, 세 군데.
아, Maelstrom 쓰고 있었고요. 자, 이거 자폭부대죠?
네, 오.
죽더라도 probe가 이동하는 일을 못하는 건 뭐 또 손해가 아니냐는 거죠. 이것도 손해란 말입니다.
네. 아, 여기서 일꾼 잡아주고. 오.
아, 진짜 프로토스가 싫어하는 짓은 다 합니다.
오.
으아!
와, 와, 와. 십 킬.
와.
음, 예, 이거는 입구를 뚫을 만한 어, 한 방의 힘 자체를 완전 무력화시켰네요, 이거.
와. 네. 여기 자원추 쪽에 엄청난 데미지 입혔어요.
아, 뒷심이 없어요. 이렇게 되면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저그는, 저그는 추가 멀티가 늘어난 상태에서 계속 정면을 조이고 있는데 여기가 dragoon이 또 줄 맞춰서 싸우기도 좀 좁은 지역이란 말이죠.
네. 이영한. 네.
병목 구간이 있어서.
들어와서 하나씩 끊어먹고 있습니다.
예, 이제는 또 드랍에 대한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배치, 병력 배치도 좀 신경을 써야 될 시기가 됐고.
네. 지금 열 시 활성화까지 했어요. 와. 배도 불리고.
아, 그나마도 지금은 뚫으려면은 이 타이밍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옵저버 세 기.
예, 최대한 지금은 스톰 정교하게 쓰면서 위쪽 방향을 뚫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여기. 오오오. 하나 좀 뚫어내고. 스톰.
예, 돈 빼고 있는 거죠.
네.
예, 아무리 templar가 많다 하더라도 자, 저희 templar들이 가득 mana를 채울 수 있는 상태는 아니었고요.
오, 이거 앞, 앞으로. 한 박자. 네. 추가 templar 계속 내려오고는 있어요.
아, 뒤쪽에 슬금슬금 lurker, lurker 라인이 물러서면서 예, 언덕 끼고 한 세 줄, 세 줄 그, 그, 그 생각입니다, 진짜.
와. 이중, 삼중이. 와, 여기 들어오는 아래쪽으로 들어오는 병력.
음.
Maelstrom.
오.
자, 인내하고 있어요.
네.
근데 프로토스 입장에서 lurker hydra 좀 줄였지? 하고 가면은 또 한 부대 생성을 했을 때 이것도 이, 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고요.
네. 뒤에 러커가 추가로 또 나왔어요.
러커가 크게 줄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늘었고요.
네.
여기에 이제 히드라 한 부대만 붙이면은 프로토스는 아까 그 작업을 또 해야 되는 건데, 와, lurker
예.
네, 여기 두 줄이에요, 두 줄.
라인 보세요. 예.
두 줄에.
아래쪽에도 와, 러커 지금 굉장히 많아요.
예, 줄이긴 줄였지만 프로토스 스스로도 힘이 다 빠졌습니다.
네, 히드라 오죠.
아까만큼의 그런 스톰은 절대 없고요.
네. 자, 이게 들어오는 병력 와 녹아요.
아, 네.
이영 한 타이밍.
지금 히드라가 약간 받쳐주지 않는 상태에서 최대한 멀리 지금은 뚫어봤는데 이게 뚫고 난 이후에 교전에서도 이길 만큼의 병력 조합이 되느냐, 이건 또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네. 네.
자, 스톰은 진짜 정교하게 잘 썼습니다.
오.
아래쪽으로.
자, 다리 쪽으로 가요.
저 이거 dragoon 하나 하나도 지금 아껴야 될 때이긴 해요.
Templar. 네.
예, 이게 이제 자원 떨어지는 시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소모전으로 이게 프로토스가 살아나기 힘들고 아껴가면서 싸워야 돼요, 이젠.
네. 지금 여기는 드론 다수가 지금 붙어가지고 활성화 끝난 상황이에요.
네. 다리를 건너갈 생각하지 말고 다리를 잡아놓고 이후에 병력을 지금은 예, 모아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막막하게 보였었던 그 라인을 결국은 상대 히드라가 없을 때 그냥 dragoon과 하이템플러로 밀어냈거든요.
오. 네.
네.
여기 뚫어내긴 했는데요.
예, 뚫어내긴 했지만 예, 자원적인 면에서 이제 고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 결국에 최소 두 군데는 동시에 돌아가야 되거든요.
네. 네, 자원줄.
열두 시 하나만으로 이거 만족할 수가 없어요.
네. 언제라도 여러 방향으로 공격 들어갈 수 있는 저그 아닙니까? 드랍 개발까지 끝났고요.
네. 진짜 힘은 센 것 같습니다. 도재욱 선수가 그 막막하게 보였었던 그 라인을 dragoon과 하이템플러로 야금야금 뚫으면서 그 lurker 라인을 지금은 뚫고 여기까지 일단은 나오는데 성공을 했어요.
네. 네.
zealot이 아직 발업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열악한 상황에서 지금은 돌파를 한 거라, 와, 이건 뭐 힘은 진짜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워낙 고급 병력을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 자원이 지금 받쳐주지 않으면은 이 병력이 전부 다 소진됐을 때 이 조합을 다시 못 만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음. 네.
지금 도재욱이.
맞습니다. 다시 병력 좀 모으고 있어요. 자원줄이 말라가기 때문에 더 이상 디씨는 부족하고요. 그렇다면 싸움을 통해서 이득 보고 오,
어? 여기 lurker egg 변태 중인 곳이라서.
네.
오, 자 메가스톰,
도재욱의, 도재욱의 한 타이밍이 나와야죠,
에?
어, 도재욱이
이제는.
아, 자, 자, 스톰이 넉넉하다면 전투해볼 만한 거고요.
한테 어, 네, 한 방.
네.
자 위에 러커가
아, lurker 나오기 전에 종료시켜야 되죠.
아, 이게, 이게 지구전이 되고 꾸역꾸역 싸, 싸움이 길어지면은, 아, 자원 부족한 쪽이 무조건 불리하죠.
네, 러커인데 안 되나요? 아, 이제 칠십오. 네. 자, 뒤에 lurker 완성됐어요. 한 방은 준비가 됐는데, 어우.
자, 저 lurker 나오기 전에 습격한 거는 좋은 판단이었다고 보지만,
네. 여기도 한 방 있어요. 언덕에서 치고 빠지고 잘해요, 이영한.
자, 스톰으로.
예, 그러니까 이런 걸 노리는 거죠. 자원이 빠져나가는 시점이고 이미 열두 시도 시야를 확보해 놓은 상태다 보니까 결국 저그가 원했던 것은 소모전이었어요.
네.
예, 소모전이 펼쳐지고 저그는 자연스럽게 자원을 먹는 상태에서 프로토스는 이제 힘 다 빠지거든요.
음. 네.
네.
두 군데 자원을 좀 더 먹고 있어요.
아, 이게 여기가 스톰 대박 구간이기는 한데, 적어도 이제, 아, 무턱대고 여기에다가 병력 보내다가 스톰 다, 집어, 다 뒤집어 쓰고 장윤철에게 김명운이 당하듯이, 예, 그런 어떤 대역전을 만들어주진 않거든요.
네. 음.
되게 조심스럽게 옵니다.
맞습니다.
자, 또 일부러 예, 천천히 움직입니다.
오우.
프로토스의 병력 전혀 위협적이지 않아요.
네.
네, 위 한 방, 두 방,
자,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우와, 세 방, 네 방.
음, 어, 무빙 막 나름 보여줘요. 다 맞긴 하지만 그래도
네.
와.
무빙은 보여주긴 해요.
우와.
자, 화려하게 맞았습니다. <laughs> 예.
네.
자, 네, 여기가 스톰 대박 구간인데 스톰이 없어요.
그래도 이 물량이 좀 있어서 아, 마나 다 썼어요.
네.
아, 이게 병력이 없습니다.
어, 이거 어깨 좀 많이 넓어지겠는데요, 이영한? 이 정도 만들어놨으면.
네. 와.
아, 조합이, 조합이 다 깨졌습니다.
한 방 한 방.
지금은 드라군, 예, dragoon 둘과 high templar 하나, 그리고 위쪽에 지금은 zealot이 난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 수비할 병력들 이미, 아, dragoon이네요.
오디세이에서. 네.
이미 수비할 병력들 나와 있고요.
병력 계속 들어가는데 여기. 어우. 와.
어?
오?
예, templar 하나 따라오다가 지금은 스톰을 쓴 거겠죠.
네. 와, 지금 위로 올라와요. 병력 양 차이가 납니다.
네, 일어.
네.
저,
드라군은 여기서 뭐 드론을 많이 잡기에도 hatchery를 부수기에도 숫자가 상당히 좀 부족할 수밖에 없고요.
음.
뭐 다섯 시 몰래 확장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저 지역까지 수비를 하기 위한 병력을 보내는 것도 이게 소홀하지 않을 겁니다.
네. 네. 여기 있는 병력은 녹았습니다.
네. 와, 그 와중에도 뭐 알카노이드에서의 이영한도 그랬지만 도재욱도 어느 정도 불리해졌다고 그냥 한번 꽝 들이받고 에이 안 되겠다 지지 이렇지는 않아요.
네 시. 음. 음.
진짜 끝까지 합니다.
네. 챔버 올라가고요. 여기도 넥서스 일꾼 붙이면서 자원 채취 준비 중. 확장 가져가는 거 알아요. 다크 하나 보내봅니다.
예. 예, 프로토스는 지금 병력이 좀 부족한 상태에서 막아내는 것 자체가 쉽지 않고 이게 하나만 가져가서는 지금 답도 안 나오거든요. 게다가 저그로서는 드랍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섯 시에 수비 병력 빠지면 이게 본진 쪽도 예, 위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태웅, 태우나요?
어? 어, 이거 태우는 건?
예. 자, 그 와중에 다크 하나?
어? 설마.
에이 설마. 아, 반응했어요.
봤어, 봤어.
반응했어요.
아, 봤어요, 봤어.
와, 이런 거 절대 안 놓치죠, 이영한.
와, 이영한.
네.
와.
이게 드랍 준비하려다가 다크의 저 지역 드론 다 썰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다크가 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수비하고 있었던 하이템플러에 의해서 제압되고 이러면서 경기 웃기게 돌아가는 이런 경우도 있는데 그런 사고는 안 났고요.
음. 네. 자, 위로
선물 주러 왔죠.
보내면서
죽더라도
한 번 더. 어우. 여기
야, 거기에 본진까지 드랍.
들어갑니다. 양쪽으로 들어가. 여기도 들어가요. 여기는 정리됐습니다. 문제 위쪽.
지킬 수 있는 병력이, 상주하고 있는 병력이 없지만 앞마당 쪽에 지금 있었네요.
아, 없어요. 이제 올라갑니다. 병력 지금 내렸고, 자, 여기서 머리 위로.
어우, 피했어요.
네. 테크 건물 파괴하고 본진 안쪽에 지금은 건물들, 테크 건물 테러하기 위해서 들어온 거거든요.
가스 쪽. 네. 자, 위에 있는 병력들 시간 계속 끌립니다.
네.
아, 이거 좀 들어가서 예, 스톰 그 기회를 만들어서 어우. 자, 지금 lurker 세 개가 남아있어요.
네.
예, 소수의 병력을 잡는다 하더라도 뭐, 아, Templar Archive도
넥서스 깨져요. 어? 아, 깨졌어요.
자, 이, 예, 여기에서 이제 병력의 어떤 구성상의 빈 공간이 생긴 거를, 야, 여기에서 이게 무슨 저글링과 러커가 아주, 네.
적조 통해서 걷어내고 있습니다. 와, 엄청나네요.
이걸 가지고 지금은 추가 멀티 지역 쪽으로 가, 가느냐 아니면 드랍으로 흔들어 놓은 공간을 더 세게 때리느냐 이 판단인데 본진 안쪽을 일단은 잡아 놓네요.
네. 오, 입구 좀 다시 한번 병력으로 막아두고 있어요.
예, 뭐 Adrenal Glands가 개발되는 시점이라면은 그러니까 당당하게 프로토스 본진 쪽에 전병력 떨궈도 될 것 같을 정도의 수준입니다.
네.
네.
일단 확실한 거는 지금은 본진 안쪽에 수비하던 병력은 고립이 됐어요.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멀티 지역 쪽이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곧 올 수 있는데 일단 여기를 우선 잡아놨습니다. 이영한. 못, 못 나오게끔.
네. 여기서.
아, 스톰을, 스톰이 생각보다 안 나오니까 <laughs>
네. 와.
스톰 빼기 위한 움직임.
네. 뒤로 좀 물러서고요. 예, lurker 대 히드라. 열한 시, 열두 시 쪽 지금 자원 좀 돌아가요. 이 업.
음, 프로토스가 예, 일, 일업 상태가 매우 긴 시간 예, 유지됐습니다.
일, 일 업. 네.
그만큼 좀 가난했었고 아, 좀 미래를 볼 수가 없었거든요.
음. 네.
Defiler Mound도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이건 수비하던 병력이 지금은 나와서 그냥 움직이는 건데 일단 본진 쪽에 지금은 생산된 주력이 뚫고 나올 수 없는 상황이 또 돼버렸습니다.
음. 네.
그렇게 되면은 이 아래쪽에 Defiler가 포함된 저글링, 저글링과 Defiler가 조합된 병력이 이 지역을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몇 차례 하면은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못 막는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빨리 뚫고 나오기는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계속 모아요. 네. 병력 모으고 있습니다.
자,
입구 쪽 병력 다시 한번 뚫기.
아, 근데 대부분이 zealot이라 지금 저글링들 강화됐을 거거든요.
네. 어우, 아파요.
예, 업도 지금 많이 밀리기 때문에 이거 저글링들 괴물일 거예요, 이거.
오. 네. lurker 좀 제거해주고 이제 추가 병력 옵니다.
네. 위쪽에 러커가 둘밖에는 없는데 자, 하이템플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냥 생으로 싸우기에는 좀 손해보는 듯한 느낌이 좀 있을 거예요.
음. 네. 아칸 터뜨려버리고요.
네.
소세 병력 지금 세 기가량이 나갔는데 곳곳에 병력이 있어요. 여기 병력 모으고.
자, 끈질기게 물고 늘어집니다. 도재욱 선수도.
음.
계속 이제 좀, 아, 현미경님 감사합니다.
와. 네, 연속 구독 감사드려요.
아주 모,
고맙습니다.
네.
모범적인 분이에요.
잘 오셨습니다. 오늘.
어, 이거 잘못 건들면 여기 저글링 한 두 부대만 보내도 이거 뚫릴 것 같거든요.
네.
예, 실제 프로토스 병력 얼마 없습니다. 캐논도 그렇고.
음.
스톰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여기에다가 자, 뚫고 나오기 전에 저 아래쪽 고립시켜놓고 아래쪽 멀티 예, 깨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쭉 지금 밀고 좀 들어간 상황에서
자, 위쪽을 일단 뚫었습니다. 러커가 많진 않았어요.
네.
위쪽에는. 지지.
취재 이번 대결 이영한 선수 초반 반박자 빠른 타이밍 통해서 승리 따냈어요.
어, 예, 좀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너무나도 위협적인 그런 공격들이 예, 쏟아졌었고, 그러니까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도 아까 주력 병력들을 한번 뛰쳐나갔을 때 그때가 승부수였고, 그때부터 업그레이드의 자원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음.
예, 미래를 전혀 볼 수 없었습니다.
네.